아, 그렇죠. 95% 정도에 해당하는, 그러니까 전체 허리 통증으로 대부분 오시는데 95% 정도는 사실 오셔서 수술 안 받고 저희 병원에서 다른 치료들을 받으시는 분들이거든요. 그럼 그 95%는 무슨 치료를 받을까? 그게 궁금하시죠? 대부분의 척추 질환들은요, 보존적인 치료만으로도 잘 그 고비를 넘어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대부분 그 보존적인 치료에 해당하는 것들이 가장 기본적인 게 먹는 약물 치료, 주사 치료, 물리 치료나 재활 치료입니다. 시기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. 뭐 대표적인 질환이 사실 디스크랑 협착증이잖아요. 다른 여러 가지 변형이 있는 척추 질환이라든지 다른 질환들도 있습니다만 대표적인 게 디스크나 협착증이죠. 제가 환자분들한테 디스크 같은 경우는요, 말씀드렸지만 95%는 그냥 대부분 그냥 좋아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. 디스크는 사실 증상이 되게 심해졌을 때 이렇게 증상이 올라갔다가도 대부분 1, 2개월 내에 좋아지거든요. 사실 대부분의 디스크 환자들 중에서 치료 안 받아도 그냥 좋아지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이 있습니다. 병원에 오시지 않아도요. 근데 아파서 병원에 오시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해주는 게 보존적인 치료입니다. 그 고비들을 잘 넘어갈 수 있게 도와주는 거. 협착증도 사실 대부분 증상이 맨 처음에 나타나지 않다가 질환이 증가하면서 확 또 올라가죠. 증상이 올라가면서부터는 치료가 필요한 거고요. 이 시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정말 수술적인 처치를 필요로 하기 전에는 보존적인 치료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할 때까지 버티게 해주고 넘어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보존적인 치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항상 권해드리는 치료는요, 가장 그 증상들을 줄여줄 수 있는 약물 치료들인데, 그 약물 치료는 아시는 것처럼 진통소염제나 근육이완제나 신경의 통증들로 인해서 통증이 있을 때 그걸 가라앉혀주는 약물들이 있고요. 또 좀 더 구체적으로 신경이 눌렸든지 디스크 때문에 통증이 있는 경우엔 그것들을 가라앉혀주는 여러 주사 치료들이 있습니다. 뭐 그게 대표적인 것들이 신경 차단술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. 또 신경 가지, 관절 쪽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관절들에 대한 통증들을 줄여주는 그런 가지 차단술도 있을 거고요. 또 그로 인해서 통증이 생기는 것뿐만이 아니라 근육 쪽에 문제들이 있을 경우에는, 근육이나 관절의 문제들이 있을 경우엔 그것들을 가라앉혀주기 위해서 해주는 그런 물리치료나 재활치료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대부분 이런 보존적인 치료들만으로도 사실 95% 이상의 환자분들이 많이들 좋아지시고 고비들을 넘어가시거든요. 사실 그런 것들만으로도 좋아지는 분들이 많아서 병원에 오셨을 때는 그런 치료들을 해드리고요. 그 고비들을 근데 넘어갔다고 해서 모든 치료의 끝이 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치료의 시작은 바로 그런 보존적인 치료, 물리치료, 주사치료, 약물치료들이 되지만 어떻게 보면 그런 통증들이 또 생기지 않도록 도와드리는 것까지가 사실 치료거든요. 그 치료부터 사실 해드리는 게 병원에서는 운동과 같은 재활치료, 또 도수를 통해서 체형을 잡아주고 환자분들이 또 통증 없는 삶을 도와드리게 해드리는 치료, 그런 재활치료들이 그 나중에 이어지게 되고, 그 치료까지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병원에서 해주는 치료의 완성이라고 될 수가 있겠죠. 근데 그런 치료들의 여러 과정들을 통해서도 정말 좋아지지 않는 분들, 자꾸 증상이 재발하는 분들, 그런 보존적인 치료만으로는 일상생활의 통증이 잡히지 않는 분들만이 사실 그 5% 내에 해당돼서 수술적인 처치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상담하고 결국 수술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